오직 혈액순환 촉진을 위해서 만들어진 운동구입니다. 이 운동법은 현재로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경혈 자극 운동법이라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 운동법을 발끝서부터 머리끝까지 경혈을 자극해서 막힌 경혈을 풀어줌으로 해서 혈액순환 촉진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때 그에 관련된 질병들은 모조리 싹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끝내줍니다. 어려운 얘기입니다. 단 이것이 벌써 제 처가 이제 저세상으로 간 게 3년이 됐는데, 본래 발병은 그러니까 7년 정도, 7년 전, 8년 정도 됐겠네요. 그래서 한 5년간 고생하다가 저세상으로 갔는데, 처음에 발병했을 때 소뇌 위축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그것은 불치병으로서 현재 의학으로서 고칠 수 없다는 이제 판정을 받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그 혈액순환에 관련돼서 아마 그 소뇌 위축증이 걸린 것이 아닌가 싶어서 이 도리도리 운동법을 통해서 혈액순환 촉진을 해보고자 이 운동기구를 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처음에는 그 혈액순환 촉진을 하는 방법을 몰라서 많이 고민하면서 제 처를 상대로 많은 그 혈액순환 촉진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 과정에 머리만 해도 안 되고 발끝만 해도 안 되고 전신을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베개 도리도리 운동 요 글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디자인도 해보고 바꿔도 보고 하면서 한 4년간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제서는 이제 완성을 해서 이제 했는데, 완성 단계에서 사실 제 운동기구를 잘 써보지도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이에 지금은 이제 처음에는 소뇌 위축증 환자나 알츠하이머한테 환자들 생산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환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뇌 위축증 환자들한테 진단서만 오면은 저희들이 그냥 무료로 보내주고 있고요. 또 그런데 너무 사람이 많다 보니까 차라리 사업적으로 돌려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 소뇌 위축증 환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진단서를 보내주면 지금도 꾸준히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개발하게 된 동기입니다.
기능성 베개 정확한 사용법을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 아사달 도리도리 운동법은 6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6가지는 도리도리 운동과 또는 발끝치기 운동과 또는 발목 펌핑 운동과 또는 골반 교정 운동과 허리 교정 운동이 있습니다. 이걸 나누어서 부분적으로 해서 운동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도리도리 운동을 해주세요. 이 운동법은 경추에 아치형의 그 운동구를 받치고 좌우로 흔들면서 경혈을 풀어주는 운동법입니다. 이 운동법은 경추 하단의 대출서부터 백혈까지 2cm씩 올려가면서 하는 운동입니다. 자, 양손으로 자, 운동구를 잡아주십시오. 자, 2cm를 올려주십시오. 자, 도리도리 운동해 주십시오. 이 운동은 천지혈과 아문혈을 자극하는 운동으로서 이 부분이 경혈 자극을 해서 경혈을 푸는 운동법입니다. 그래서 통증이 올 경우에는 그 경혈 자리가 막혀 있음을 뜻합니다. 단 통증이 천천히 가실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만큼 완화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2cm 정도 더 올려주십시오. 요 위치에는 풍부혈에 속합니다. 이 풍부혈은 백혈 중앙의 가운데에 위치한 자리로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이 도리도리 운동을 통해서 이 풍부혈을 자극을 통해서 풀어주는 운동법입니다. 또 2cm 정도 더 올려주십시오. 자, 요 혈자리는 강간혈에 속합니다. 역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혈자리로서 자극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현재 운동하는 사람이 백혈을 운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금 반드시 놓고 조금 내려주십시오. 요 자리는 후정혈에 속합니다. 그리고 옥침혈과 후정혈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도 21군데의 경혈 중 한 군데이기 때문에 경혈 자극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2cm를 더 올려서 자극시켜 주십시오. 아닙니다. 거기는 백혈이고요. 자, 맞았습니다. 거기를 도리도리 운동을 해주세요. 예, 이 자리는 낙각혈이라고 합니다. 이 낙각혈 또한 자리로서 꼭 필요한 혈자리 자극 운동입니다. 자, 백혈을 올려주십시오. 조금 머리를 들어서요. 조금 높여주십시오.
자, 조금 경사도를 5도 정도 저 베개를 눕혀 주십시오. 반대로요. 예, 그 상태에서 도리도리 운동을 해 주십시오. 이 운동법은 백혈을 자리를 자극하는 운동으로서 꼭 이 자리도 풀어줘야 될 위치입니다. 여기까지가 현재로서의 그 도리도리 경혈 자극 운동법인데, 이거 역시 반복적으로 또 내려오면서 똑같은 역할로 도리도리 해주면 됩니다. 조금 눕혀 주시고요. 다시금 내려오면서 똑같이 운동을 해 주십시오. 이 과정에 여기에 150개의 그 경혈 자극하는 그 돌출형 지압봉이 있습니다. 그 지압봉에 의해서 경혈 자리를 모른다 하더라도 그 위치가 150개의 그 경혈 지압봉에 의해서 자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좀 내려오면서 해주세요. 자, 2cm씩 역시 내려옵니다. 또 계속 해주시면서, 예, 좋습니다. 방법으로 골반 교정 운동법이 있습니다. 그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분을 뒤집어서 할 경우에는 이렇게 홈부가 있습니다. 쑥 들어간 홈부가 있는데 이 홈부를 엉덩이에, 자, 엉덩이 들어주십시오. 받칩니다. 그러면 양쪽에 돌출된 부분이 양쪽에 그 골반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반드시 이제 그 다리를 핀 후 무릎을 먼저 구부려 주십시오. 이렇게. 이때 발을 던지듯이 골반에서 내 발이 빠져나가듯이 하면서 발을 던져줍니다. 그렇죠. 이때 양쪽 잡아진 그 골반에서 발을 골반에서 빠지듯이 던져주듯이 던지는 역할을 하면서 반복해 줍니다. 이거를 4분 내지 5분 정도 해주면 됩니다. 급하게 할 것 없고요. 이제 천천히 해도 무방합니다. 이 운동은 틀어진 골반을 특히 여자의 특성상 골반이 아기를 낳는 습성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거나 빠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거나 빠지거나 하면 허리가 통증이 옵니다. 그러니까 허리 통증이 왔을 때는 골반이 틀어지거나 빠졌다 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이때 이 운동을 통해서 골반을 바로 잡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허리 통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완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골반 교정 운동입니다. 골반 교정 운동이 끝난 후 다시금 돌려서 이렇게 그 지압봉의 그 아치 부분이 아닌 하단 부위가 내려가 있는 하단 부위를 허리에 받칩니다. 허리를 들어 주십시오.
허리에 받친 후 발을 펴줍니다. 이 허리에로 운동이 이루어집니다. 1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잡은 후 1분이 끝난 후에 5cm를 올려줍니다. 5cm 올려주십시오. 예, 다리를 펴주십시오. 이 운동은 엉덩이에서 어깨까지 이렇게 우리가 구부려서 생활했던 것을 활같이 휘어줌으로 해서 정동맥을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럴 때 그 혈이 이제 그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맥혔던 혈이 뚫어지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허리를 들어주시고 5cm 올려주십시오. 이 부분에서는 주로 체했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많이 완화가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럴 때 지금 1분 이상 지체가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척추의 변형이 오기 때문에 1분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금 5cm 올려주십시오. 예. 처음에 이제 많이 우리가 이제 경직되어 있는 허리가 우리가 생활하는 과정에 약간 구부리고서 생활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 구부렸던 자세를 한번 전체적으로 펴줌으로써 우리 혈액순환을 잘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한 번만 더 올려주십시오. 어깨까지 올린 상태가 마지막에 그 몸을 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허리 교정 운동이었습니다. 순환 운동법으로서 여저까지는 무슨 운동을 하든지 그 혈액순환 촉진 운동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운동법이 왜 중요하냐면은 머리에 있는 경혈이라든가 온몸에 펼쳐져 있는 그런 경혈 자리들이 있는데 그 경혈을 풀지 않고서는 뇌졸중이라든가 이런 거를 고칠 방법이 일자형으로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발끝, 발목이 까지지 않도록 미끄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런 일자형의 그 굴곡을 만들어 진 것입니다. 자, 거기에 양쪽 발목을 옮겨놓고 올려놓고 발끝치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발끝치기를 해주십시오. 예, 요것은 이 운동법은 이제 그 근육을 안 쓰는 그 안쪽 근육을 이제 자극을 시켜주는 운동이고요. 이거를 하면서 한 1분 정도 한 다음에 3cm씩 올려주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3cm 올려주세요. 그렇죠. 자, 해주고 다시금 예, 그리고요. 이 운동할 때 엄지 발가락은 대뇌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뇌 자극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또 3cm 올려주십시오.
자, 똑같이 발끝치기를 해 주십시오. 요거는 우리가 이제 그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도 부릅니다. 거기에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조금 더 올려주십시오. 예, 이렇게 계속 운동을 해주면서 마지막에는 운동기구를 저쪽 발을 들어 주십시오. 대짝 올려서 받쳐주고요. 허벅지근에 놓고 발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반듯하게 고정을 한 후 발끝치기를 시작하십시오. 요 운동은 지금 현재 이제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발끝을 닿도록 해 주십시오. 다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딱딱 이제 앞꿈치가 닿도록 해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열심히 하게 되면은 요실금 같은 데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발끝치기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줘가면서 운동하는 방법이 발목 펌핑이라고 부릅니다. 자, 법으로 자, 운동구를 뒤집으면 자석이 나옵니다. 자석이 나오는 부분을 천주열에다 받친 후 편안하게 잠을 자면 됩니다. 이게 뒤집으면 베개로서 전환이 되는데 요거는 인체공학적으로 이렇게 통증이 오거나 이러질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석은 통증을 완화하고 깊은 수면을 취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취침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제 잠자다가 만약에 깨갖고 잠이 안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본 운동구를 다시 뒤집어서 3분 정도 도리도리 운동을 하면은 자, 본인이 알아서 2cm씩 올렸다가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3분 정도 도리도리 해서 한 후 그대로 다시금 뒤집으면 바로 베개로 전환이 됩니다. 이럴 경우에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백발백중입니다.
너무 시원해요. 제가 요즘에 뭔가 목이 어딘지 모르게 불편해가지고 베개도 이것저것 써보면서 했는데 이것만큼 안정적으로 딱 받쳐주고 제가 자면서 안 깬 적이 없는데 이거를 베고 나니까 아주 숙면 취해가지고 오랜만에 단잠도 자고 아주 기분 좋아졌습니다.
아, 아, 그래요? 요새 이게 그 KBS 그 뷰티 셀럽 3에 거기 산다라박 딘딘 해가지고 막 난리가 났어요, 되게.
아, 셀럽 뷰티요.
셀럽 뷰티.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그 나태주가 간다 해가지고 나태주가 또 이게 아사달 본사 와가지고 막 베개 하고 시원하고 막 태권 펄펄 날리면서 하는 걸 봤어요.
네, 나태주 씨도 오셨는데, 아니, 처음에는 곡소리가 나시더라고요.
아, 예.
막, 으아, 으아, 으아 이러면서 곡소리 나시다가, 하고 나니까 점점점 자기가 몸이 풀렸는지 발차기도 하시고 눈이 아주 초롱초롱해져서 가셨어요.
아, 네. 예. 아, 그렇구나.
<laughs>
예. 박수현 씨는 이 베개 모델을 하니까 너무 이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우리 개발하신 그 김세현 박사님에게 감사합니다 말씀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태권도 도복을 입은 메달리스트들 같으신데 국가대표 출신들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겸 전 청소년 코치를 맡고 있던 장은숙입니다.
김새롬입니다.
아니, 태권도 그 선수, 국가대표 출신 선수들이 오늘 이거 아사달 건강기능성 베개 때문에 오셨나요?
네, 이 건강한 운동법에 대해서 교육받으러 왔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럼 오늘 여기서 이제 건강기능성 베개 잘 사용하시는 법을 또 그 후배들에게 많이 좀 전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선수 때나 지도자 생활을 했을 때 이 방법을 더 알았더라면 아이들 경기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오늘 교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좋은 경험을 했고요.
예. 아, 예. 아, 예. 예.
이런 운동법으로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도 한번 마이크 잡고 한번 해주세요.
아,
예. 그 베개 사용해 보니까 어떠시던가요?
최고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하나 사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개발자신 김세현 개발자님. 오늘 이거 태권도하고도 또 이렇게 밀접하게 먼저 뭐 나태주 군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와서 반응이 좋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들하고 이렇게 하니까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제일 우리나라의 국기 태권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태권도 하기 전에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예비 동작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정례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태권도 하기 전에 이 운동을 틀어서 몸을 푼 다음에 경혈도 풀고 몸도 푼 다음에 태권도를 시작을 하게 되면 많은 사고도 줄일 수 있고 혈액순환 촉진을 이루어지기 때문에 운동도 시작하기 전에 하는 운동으로서는 꼭 필수적으로 해야만이 되는 운동법입니다. 그래서 태권도 선수 출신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와서 시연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아마 이 운동법이 활용될 것 같습니다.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운동법을 전 국민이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박수현 씨는 뭐 할 얘기 없으세요?
아사달 도리도리로 전 국민이 건강을 되찾는 그날까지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